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다 임인년에다 교통사고 수고를 조심해야 되는 거 맞고, 또 우리가 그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마음이 바쁘고 뭐 산란하고 인사 다니고 여기저기 연말 인사하고 새해 신년이니까 인사도 하고 이렇게 급하게 다니다가 다칠 수도 있고요. 또 급하게 서두르다가 몸을 상할 수가 있는데, 오늘 쪽집게 보살이 2022년 임인년에 칼 댈 수 있는 나이를 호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삼재의 기운이 들어있을 때 꼭 몸이 상하는 경우가 많고요. 사사구통인 경우, 또 아홉수일 때 이렇게 그렇게 몸이 다치고 아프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금전이 손실이 나고 몸이 손실이 나고 깜짝 놀랄 일이 있을 것이다. 이건 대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하셔서 더 큰 거를 작게 막아서 잘 지나가라는 차원으로 이렇게 가르쳐 드립니다. 자, 몸에 칼 댈 수 있는 나이 43살 경신생 원숭이. 원숭이가 사실은요, 지금 삼재가 들어왔고, 원숭이가 또 음력으로 다 2월생 8월생이라면 악삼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원숭이가 악삼재인데 다 아침 9시에서 11시에 태어났으면 악삼재, 오후 3시에서 5시에 태어났으면 악삼재, 또 오후 9시에서 11시에 태어나신 분도 악삼재, 이런 분들은 꼭 칼 댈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또 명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미생 양띠 44이죠. 44이면 사사구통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이 무당들이 하는 소리가. 그래서 사충이죠. 그래서 임인년에 사상충이다. 그래서 우리 기미생들이 여적 고생했고 여적 잘 지내온 사람도 있죠. 그런데 이 기미생이 머리 조심하시고 다리 조심하시고 사고로 몸을 다칠 수 있다. 기계를 다루시는 분들 꼭 명심하시고 액매기 한번 하시는 것도 맞고 살풀이 한번 하시는 것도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범과 충돌하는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사사에 들어있다는 거, 44살에 들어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52살 신해생, 일적으로는 잘 풀려요. 잘 풀리지만 충돌의 기운이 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상갓집 가지 마시라. 오늘 나이 호명해드린 분들은 상갓집, 잔치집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일을 할 때 그 안전장비 보호 좀 이렇게 하시고 하시는 게 맞고, 서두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희한하게 안 좋으려고 하면 꿈자리가 사납고 뭔가 느낌이 안 좋아. 그때는 정말 조심해야 돼. 아랫니가 뭐 뽑혀 나갔다든가 어금니가 위에 어금니가 뽑혀 나갔다든가 이런 꿈은 재수없는 꿈이에요. 꿈에 내가 본인이 신해생이야. 절벽으로 떨어졌어. 본인이 죽을 힘에 다해서 올라왔다면 사고수로 인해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많지만, 꿈에 내가 그 어떻게 떨어졌더라도 어떻게 전개되냐에 따라서 죽을 수 있는 고비가 오냐, 죽을 고비에서 살아나냐 하는 그 꿈으로 다 많이 받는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꿈으로 안 받으시는 분들은 선생님 한번 찾아가셔서 이렇게 상담 받으시는 것도 큰 거를 작게 막아갈 수 있는 지혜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신생 55살, 구설이 많이 따르고 삼재의 기운이 들어있죠. 그래서 무신생에도 전체가 사실은 내년에 악삼재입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음력 2월이나 8월이면 더 고통스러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삼재를 꼭 풀이 하시는 게 맞다. 여러 번 풀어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음력으로 다 2월 8월 생이라면 꼭 두 번, 세 번 풀어주는 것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왜 절에 가면은 단체로 하고 무당 선생님들도 단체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큰 돈 안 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구설이 많이 따르고 빙판길 조심하시고, 차 운전하시면 차에서 페르르 무신생을 찍으니까 그거를 보여줍니다. 차가 그 자리에서 확 돌아버리는 장면을 보여주니까 조심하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이렇게 사고수가 있다고 하면 최소한 차에다가 사고 방지 부라도 가지고 다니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살얼음 받는 판을 걷는 무신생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로 인해서 몸에 칼을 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60살 계묘생 9수의 연속이에요. 작년에 9, 올해 60인데 내년에 60이에요. 이 60의 연속이기 때문에 집에 이럴 때는 우리가 집에 물건을 들일 때 조심하시고, 이사 갈 때 방향도 잘 봐야 되고, 물론 삼재도 아니야. 그러나 9수의 연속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 산소 이장하시려고 하고 뭐 또 산소를 건드려서 화장하시려고 한다면 선생님과 전문 선생님과 한번 상담을 받으시는 게 큰 거를 작게 막아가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을사생 뱀띠, 을사생 뱀띠가요, 몸에 칼을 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적에 이 살이라는 작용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을사생의 1월생, 을사생의 4월생, 을사생의 7월생, 을사생의 9월생이 여기에 크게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을사생이기 때문에 을사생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세세하게 해주는 거니까 어머나 이렇게 하기보다는 선생님 한번 가까운 데 찾아가서 상담 받으시고, 사고수가 있다고 하면 한번 삼재 나가는 삼재 끝에 이렇게 액맥이라도 한번 하시고 조심하시고 사고방지부라도 차에다가 두시는 게 맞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을사생인데 내가 아침 9시에서 11시 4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위험도가 더 높다, 이렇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9시에서 11시에 태어난 사람들이 힘들고, 아침 5시에서 7시에 태어난 사람들이 사고율이 또 높고요. 오후 3시에서 5시에 태어나신 분, 이건 남녀를 떠나서 을사생에게만, 뱀띠 57살, 내년에 58살 을사생에게 을사생이 가르쳐주는 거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 또 을사생 여러분들 오후 9시에서 11시에 태어나신 분들 사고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라고 쪽집게 보살이 을사생이라 가르쳐드리는 거니까 적어놓으세요. 그러면 곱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큰 거를 작게 막아갈 수 있고 작은 걸 소소하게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나이로는 병신생 원숭이. 병신생 원숭이가 이제 내년 나이로 67고 삼재가 이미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곱 성주운에 팔이 부러지거나 다리가 부러질 수 있고 교통사고로 인해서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몸에 이상이 있는 분들 지병관리 잘하시고, 지병이 없었던 분도 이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너무 놀란 나머지 지병이 올 수 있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사고수 꼭 막으시고, 액맥의 살풀이 괜히 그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나쁜 거는 잘 맞추는 게 무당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좋은 거는 그냥 그냥 넘어갔어. 근데 나쁜 건 잘 맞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 몸에 칼 댈 수 있는 나이를 오늘 전체적으로 찝어드린 거고, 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잘 넘어갈 수도 있어. 잘 넘어가는 사람은 이 방송을 보고 조심조심해서 또 넘어갔기 때문에 잘 넘어가는 거고, 또 몸에 칼을 안 댈 수 있는 비법은 또 한 번 더 상담을 받았기 때문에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임인년에 칼 댈 수 있는 나이 42살 먹은 경신생 원숭이, 내년 나이로 43, 44살 기미생 양띠 내년에 44살입니다. 다 52살 신해생 돼지띠, 55살 무신생 원숭이, 그 다음에 계묘생 60살, 내년 나이로 60살 토끼띠, 을사생 58살, 그 다음에 뱀띠입니다. 다음 나이로 60, 내년 나이로 7 되는 원숭이 삼재가 들어와 있고 얻어맞을 수 있고 병원 신세를 꼭 진다 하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 몸에 칼 댈 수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